내란 특검이 대대적인 압수수색에 나서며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는 건 평양 무인기 침투 의혹입니다. 윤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의 명분을 만들기 위해 지난해 시월 평양에 무인기를 침투시켜 북한 군사 대응을 유발하려 했다는 의혹입니다. 특검팀은 압수수색 영장에 윤 전 대통령을 일반 이적죄와 직권남용 혐의 피의자로 적시했지만 당초 특검이 검토했던 외환유치죄는 빠졌습니다. 외환유치죄의 경우 외국과의 통모가 전제 조건입니다. 즉 북한과 사전에 공모했는지 여부를 입증해야 하는데 북한에 대한 조사가 어려운 상황에서 사실상 입증하기가 까다롭습니다. 반면 일반 이적죄는 우리 군사상의 이익을 해하거나 적국의 군사상 이익을 공여한 경우 처벌할 수 있습니다. 특검은 무인기 작전 이후 남북 모두 군사적 긴장감이 극도로 높아졌고 실제로 북한이 경의선, 동해선, 남북 연결도로를 폭파하는 등 기반시설 파괴까지 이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. 추락한 무인기가 북한에 수거되면서 군의 무인기 정보가 유출돼 북한에 군사상 이익을 줬다고도 판단하고 있습니다. 윤 전 대통령 측이 무인기 침투 작전 자체를 보고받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가운데 윤 전 대통령과 소통하며 작전을 수행했다는 의혹을 받는 김용대 드론 사령관도 합참 명령에 따른 정당한 군사작전이었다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.
우리가 그런 작전을 안 한다고 하면 북한은 우리를 어떻게 보겠습니까? 우리는 당하고 가만히 있어야 합니까?